가수 김흥국 씨가 음주운전 혐의로 적발됐습니다. 김흥국 씨는 지난 십일 일 새벽 한 시쯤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서 음주 단속 중이던 경찰에 적발됐다고 하는데요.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영칠일 퍼센트로 백 일간 면허정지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적발 후 김흥국 씨는 경찰 조사에서 음주 사실을 인정하고 조사 후 귀가 조치됐다고 합니다.
어, 소주를 좀 마시고 운전을 했다. 다만 어, 해명을 하기로는 어, 대리운전 기사를 불렀는데 그 차를 먼저 빼달라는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어, 잠시 차를 빼는 와중에 어, 적발된 것이다. 하지만 어쨌든 본인이 음주운전한 사실은 인정하고 죄송하다. 어, 다시는 이 같은 일을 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힌 상태죠.
김흥국 측에게 연락을 취해봤는데요. 김흥국 씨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자숙 기간이라며 죄송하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김흥국 씨는 이번 사건이 불거진 이후에 상당히 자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딸에게 어, 다시는 음주운전하지 않겠다. 술을 많이, 많이 마시지 않겠다. 이 같은 약속을 했는데 이 같은 약조를 깨트려서 좀 미안하고 어쨌든 뭐 딸에게 있어서 다시 한번 아버지로서 사과를 한다. 이 같은 입장을 밝혔죠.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며 자숙하겠다는 입장을 보인 김흥국 씨. 경찰은 조사를 마무리하는 대로 불구속 입건할 방침입니다.